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일기를 꾸준히 써왔고, 그 다음에 뭐 매일 쓰다 보니까 뭐 길게 쓰는 날도 있지만 뭐 그렇게 길게 쓰지도 않아요, 웬만하면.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어차피 길게 쓰지도 않는 글을 인스타에 올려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네모난 정사각형 안에 나의 하루를 담기 시작해요. 이렇게 내 감정도 담기 시작하고 명언 같은 것도 써서 올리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뭐 이런 여행 갔었을 때의 느낌, 그다음에 이렇게 사소한 일상, 뭐 예를 들어서 뭐 친한 과장님한테 빨리 여친 만들라는 의미로 영화 티켓 2장을 선물을 드렸더니 아싸 2번 볼 수 있다 이러면서 좋아하셨다, 이런 약간 사소한 것들까지 인스타에 올리기 시작합니다. 약간 이런 감성적인 사진도 올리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내가 인스타에 글을 올릴 때는 나 너무 힘들다, 나 진짜 너무 내가 세상에서 제일 힘들다는 그 약간 내 슬픈 감정을 좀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인스타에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로 막, 아, 저도 그래요. 뭐 DM으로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러면서 공감을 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제가 힘들어서 쓴 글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공감을 얻기 시작하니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나 세상에서 내가 제일 힘든 줄 알았는데 나 말고도 힘든 사람이 이렇게 많아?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좀 힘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나와 공감을 해주는 사람이 진짜 많구나라는 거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얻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팔로워가 이렇게 점점 많아지니까 아마 불과 한 1,000명, 2,000명 정도였었을 거예요. 제가 하는 일이 마케팅이다 보니까 왜 많아지지? 라고 마케팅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핵심은 요 세 가지였습니다. 컨셉과 타겟, 그리고 소통.
일단 요 두 가지의 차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좋아요와 팔로우. 어떤 한 컨텐츠가 재밌으면 사람들이 좋아요는 많이 눌러요. 근데 사람들이 그 좋아요를 누른 게시글을 타고 그 계정에 들어가서 팔로우를 하려면 그 계정에 있는 컨텐츠들이 다 비슷한 컨셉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 팔로우를 늘리려면 그 계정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컨텐츠들이 같은 컨셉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인스타그램 계정인데 저의 컨셉을 글로 잡았기 때문에 그 글 아니면 글과 비슷한 컨셉의 책, 카페 이런 걸로 제 계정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보시면 풀 파티가 있어요. 풀 파티도 있고 가끔 가다 셀카를 올리면 팔로우 막 1시간에 200명씩 줄고 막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그 내 계정을 팔로우하는 사람들은 내 얼굴을 보기 위해서 팔로우하는 게 아니라 제 글을 보기 위해서 팔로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컨셉을 지키려고 저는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그 인스타의 정체성은 뭐 책, 서점, 뭐 카페나 캘리그라피 이쪽으로 잡아왔고, 이 정체성 같은 경우에는 뭐 뷰티나 게임 이렇게 다른 쪽으로도 많이 확장을, 저는 못하겠지만 다른 분들은 뭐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정체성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팔로우 2.4만까지 오는데 한 3년이 걸렸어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체성을 만들기 위해서는 컨텐츠를 일관성 있게 계속 올려야 되고, 일관성 있게 컨텐츠를 올리려면 성실해야 되죠. 계속 시간을 갖고 올려야 되니까. 근데 성실하게 내가 뭔가를 하려면 내가 좋아하는 것이어야 돼요. 저는 책이랑 글을 좋아해서 계속 올렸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해야 저는 어쨌든 나의 인스타그램 계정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누가 나를 팔로우하지라고 한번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래서 팔로우를 더 이제 늘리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으니까 내 계정을 팔로우할 확률이 높은 사람들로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하는 거죠. 보니까 제 계정을 팔로우하는 사람들은 20대 초중반 여대생이나 아니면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의 약간 그 사회 초년생, 대부분 여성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의 고민은 취업, 연애, 사회생활, 가족. 그다음에 이분들의 관심사는 카페, 와인, 약간 힙한 그런 미술관 이런 것들이었죠.
그래서 저는 약간 세 가지 인사이트를 찾았습니다. 일단 반응률이라고 하죠. 제가 게시글을 올렸을 때 가장 좋아요 속도가 많이 붙는 시간이 밤 9시에서 10시 사이였어요. 밤 9시 이전이나 밤 10시 이후에는 아무리 컨텐츠가 되게 좋아도 그렇게 좋아요나 팔로우 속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근데 금요일 밤 9시는 또 그렇게 반응률이 높지 않았어요. 왜냐면 다들 이제 불금을 보내거나. 그래서 오히려 금요일 밤보다는 토요일 낮이 반응률이 훨씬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저는 가장 좀 이제 그 반응률이 높은 시간대는 일요일 밤 9시예요. 근데 일요일 밤 한 9시 20분에서 9시 40분 정도가 가장 일주일에서 가장 반응률이 높은 시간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날 뭐 학교 가기 전이나 이제 회사 출근하기 전에 집에서 뭐 인스타그램을 이제 많이 하시나 봐요. 그리고 또 컨텐츠를 매일 올리는 거는 팔로우를 늘리는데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컨텐츠를 올렸어요. 그러면은 내가 컨텐츠를 올린 그 날은 내 팔로워들이 일단 첫 번째로 봐요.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둘러보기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좋아요는 첫 번째 날에 많이 늘지만 팔로우는 둘째 날부터 많이 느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와, 나 진짜 행복해. 와, 나 오늘 너무 신나. 이 내용보다는 아, 진짜 힘들다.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근데 힘내자. 약간 요런 컨셉의 내용이 좀 더 공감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도 막 아, 너무 좋은데 퍼갈게요. 나도 덕분에 힘낼게요. 막 운동선수분들도 저를 팔로우 되게 많이 하시는데 아, 오늘 너무 뭐 훈련 힘들었는데 덕분에 힘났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감하는 내용은 약간 아, 나 힘든데 힘내자. 이런 내용이 많이 공감을 얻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인스타그램이 짧은 그 정사각형 안에 그 컨텐츠를 담아야 되는 거다 보니까 글이 너무 길면 또 안 되고 또 이게 글만 있는 것보다는 가끔 이렇게 그림을 곁들여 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아, 별로 공감을 많이 못 얻는 이미지예요. 일단 글이 너무 많고 약간 그 멋도 없어요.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글이 너무 많으면 지루하거나 지루하죠. 근데 약간 뭐 보면 오겠죠? 약간 좀 감성 담기고 약간 쓸쓸한 그런 컨셉의 사진이 좀 더 공감을 많이 얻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시태그. 해시태그도 되게 중요한 필살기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 좀 약간 좀 나름 인싸다 하는 사람들은 요새는 글을 올릴 때 글의 이제 설명에다가 해시태그를 다는 게 아니라 설명에는 간략하게 달고 내 글에 댓글을 달고 그 댓글에 댓글에 해시태그를 막 달아요. 왜냐면 그 설명이나 댓글에 내가 해시태그를 막 이만큼 달면은 좀 약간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댓글에 댓글로 그 해시태그를 달아서 좀 많이 해시태그를 숨기는 편입니다. 그리고 약간 일상, 소통, 이런 그런 그 광범위한 해시태그부터 약간 나만의 컨셉이 담긴 해시태그까지 다 포함을 해야 되는데, 저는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는 어떤 해시태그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 그거를 많이 이제 찾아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글과 에세이 이런 분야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해시태그하는 상위 랭킹 4가지를 저는 사용을 했습니다. 글, 글귀, 글스타그램, 그다음에 글스타그램, 감성스타그램, 그리고 나아가서 손글씨, 캘리그라피, 공부스타그램 이런 것도 해시태그로 활용을 하고 있죠. 그 비즈니스 계정을 한번 만들어 보면은 그 타겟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어요. 저는 그 비즈니스 계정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비즈니스 계정의 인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그 요일별로 팔로우가 몇 명이 증가했는지, 몇 명이 감소했는지, 그다음에 어느 지역에 어느 연령대의 사람들이 나를 많이 팔로우하고 있는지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요. 저는 한글만 쓰는데 왜 아랍에미리트 사람들이 저를 팔로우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까지 나오고요. 그다음에 제 계정을 팔로우하는 사람들은 75%가 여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대, 말씀드렸듯이 9시에 가장 반응률이 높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요일별로도 이렇게 많이 반응률을 볼 수가 있고, 게시글별로도 많이 어떤 게시글이 반응이 좋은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참고용으로 한번 붙여봤는데 이 게시글을 광고할 때도 타겟팅을 선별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홍보하기를 누르면 웹사이트로 랜딩이 되고, 내가 이제 약간 이런 연령대나 이런 사람들을 타겟팅해서 홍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게시글이 몇 명한테 노출이 되고 몇 명이 이제 이 게시글을 통해 나를 팔로우했는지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글을 계속 올리고 책을 내다 보면은 DM이나 댓글로 아, 작가님 책 너무 좋았어요. 글 너무 좋아요 라는 그 연락이 되게 많이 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통해서도 저는 굉장히 많이 힘을 얻었어요. 어쨌든 나의 그런 생각과 나의 글을 사람들이 이제 좋아해 준 거니까 저는 이렇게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저는 많이 힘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